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주 베트남이 꼴보기 싫은 중국, 하지만 버릴 수 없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호주는 코로나 팬데믹을 두고 미국 편을 들며 중국 책임론을 들고 나왔습니다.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미운 법, 호주는 중국의 눈엣가시입니다. 분노한 중국이 가만있지 않았습니다. 지난 오월부터 경제보복을 무기 삼아 호주 때리기에 들어갔습니다. 일부 호주산 소고기 수입을 막고 보리에는 관세를 부과하는 한편 중국인의 호주 여행과 유학도 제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중국의 보복 세례 따위는 상관없다는 듯 호주는 중국 동영상 플랫폼 틱톡과 소셜미디어 위챗 등을 매우 면밀하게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될 시 바로 조처하겠다는 경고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분개했지만 호주 정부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일본과 함께 남중국해에서 열리는 연합훈련에도 참가했습니다. 중국의 경제 보복이 무서워 입도 뻥긋 못하는 나라들이 수두룩한 것과는 비교되는 행보였습니다. 중국과 가깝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중국은 호주 수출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최대 교역국입니다. 철을 함유한 광석을 뜻하는 철광석은 산업용 광석의 대표 선수입니다. 도로, 철도, 교량, 건물 등을 짓는 건설업은 물론 전자제품을 비롯한 여러 제품을 만드는 제조업에도 필수적인 원자재입니다. 그래서 철광석 소비량은 때때로 신흥국 경제를 가늠할 수 있는 척도로 불립니다. 이 철광석이 지금 중국이 가장 애타게 찾는 아이템입니다. 사회, 경제 전반에 심각한 타격을 입었던 중국이 다시 경제 부흥을 위해 몸을 풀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절실합니다. 인프라 건설 등 이런저런 일을 벌이려면 철광석 확보가 우선입니다. 물론 중국에서도 철광석이 생산되지만 수요를 따라잡기 어렵습니다. 전 세계 철광석의 약 칠십 퍼센트를 중국이 소비할 정도로 그 수요가 높아서입니다. 전 세계에서 철광석을 가장 많이 수출하는 곳은 바로 호주입니다. 전 세계에서 거래되는 철광석의 오십삼 점 칠 퍼센트가 호주산입니다. 독보적인 일 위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현재까지 중국에서 수입한 철광석의 육십이 퍼센트가 호주산입니다. 세계 이 위 철광석 수출국인 브라질이 코로나로 인해 엄청난 위기를 맞았기 때문에 중국이 아주 곤란한 상황에 처해졌습니다. 중국은 부지런히 호주를 대신할 철광석 생산국을 찾는 중입니다. 아프리카의 철광석 관련 프로젝트에 수십억 달러 투자를 고려 중이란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답을 찾기 전엔 울며 겨자 먹기로 호주의 손을 잡아야 하는 처지입니다. 호주의 여유가 언제까지 계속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당장 여러 위기에 대비할 시간을 벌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왕이 중국 외교부장은 최근 아세안 동남아시아국 가연합 열 개국 국가들을 차례로 방문했습니다. 지난해 시월 캄보디아, 라오스, 태국, 싱가포르, 말레이시아를 방문한 데 이어 지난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는 미얀마와 인도네시아, 브루나이, 필리핀을 방문했습니다. 베트남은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남중국해 분쟁으로 계속되고 있는 두 나라의 정치적 긴장 때문이란 게 대부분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에스씨엠피는 중국은 베트남의 최고 무역 파트너지만 베이징과 하노이 사이에 정치적 긴장은 고조되고 있다며 상황을 보도했습니다. 베트남은 다른 동남아 국가들이 모두 화웨이 기술을 받아들일 때 이를 거부했습니다. 또 지난해 코로나 팬데믹 초기 중국 국경을 폐쇄한 최초의 아세안 국가이기도 했습니다. 중국 정부의 자존심을 건드렸음은 물론입니다. 백신 외교로 동남아시아 국가들에 다가가고 있는 중국의 찬물을 끼얹은 곳도 베트남입니다. 대부분 아세안 국가들은 중국산 코로나 백신을 들이는 데 협약했지만 베트남은 백신 다각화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국 백신뿐 아니라 영국과 미국, 러시아 백신도 받아들여 위험 부담을 낮춘다는 계획입니다. 중국이 달가워할 리가 없습니다. 베트남 입장에선 최근 들어 중국이 부쩍 캄보디아와 라오스에 영향력을 휘두르는 것이 좋게 보일 리 없습니다. 중국이 일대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이 두 나라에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데 이들 나라는 베트남과 가까운 곳이어서입니다. 이런 여러 이유들 때문인지 베트남 내 반중 정서는 큰 편입니다. 이달 말 제십삼 차 베트남 공산당 전국대표대회의 결과가 나오는데 중국 측은 이 결과가 나온 후 베트남에 다가가도 늦지 않는다는 판단을 하고 있는 듯합니다. 중요한 것은 중국이 현재는 베트남을 멀리하고 있지만 이 나라의 지정학적 중요성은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로버트 오브라이언 미국 국가안보보좌관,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 등 고위 관료들이 잇따라 하노이를 방문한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은 메콩 미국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투자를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누가 봐도 중국을 겨냥한 행위입니다. 때문에 중국 역시 베트남을 계속 모른 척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이미 미국과 중국의 거대 기업들은 동남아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을 치르는 중입니다. 미국에선 구글과 아마존이, 중국에선 알리바바와 텐센트가 동남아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베트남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주목됩니다. 오늘의 추천 영상은 중국에서 외국 기업 성공 못하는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